3candle 만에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10배 기준 11.8% 수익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비트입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와 거래량 지표, 이렇게 단 두 개의 지표만으로 흙수저에서 탈출한 캐나다 트레이더의 매매법을 지표로 개발했습니다. 2024년도 기준 가장 많이 사용된 지표와 매매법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 채널 알트연구소에서는 저 말고도 안 대표, 백 대표, 제이님 등 여러 코인 전문가님들이 코인 분석을 실시간으로 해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먼저 매매법에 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가격의 상한선과 하한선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제작된 뛰어난 지표입니다. 이미지를 보면 캔들이 신기하게 상단선에서 저항맞고 내려오고요. 하단선에서 지지맞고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볼린저 밴드 하나만 믿고 매매를 하다가는 내 계좌는 금방 털리고 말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상승 추세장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횡보장에서는 굉장히 유용하지만 상승장, 하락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손실이 많아지는 지표인데요. 문제는 횡보장이 언제 오는지 상승장이 언제 오는지 누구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볼린저 밴드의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거래량 지표 중 하나인 POC 지표를 활용합니다. POC는 Point of Control의 약자인데요. 여기서 컨트롤은 지배하다라는 의미로 현재 차트와 시장을 지배하는 중심 가격대를 말합니다. 위 이미지처럼 거래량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가격대를 말하는 건데요. 이 가격대는 주로 지지선과 저항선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특징을 활용해서 캔들이 POC 근처에서 지지와 저항으로 작동하는 순간을 찾아내는 로직을 개발했는데요. 볼린저 밴드로 과매도 과매수를 잡아내고 POC로 지지와 저항을 잡아내면 최적의 진입 포지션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그런 고민과 시행착오 끝에 오늘 소개해드릴 지표를 개발했습니다. 초보자들도 시그널만 보고 쉽게 따라서 매매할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먼저 롱 포지션 진입 조건을 예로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전전 캔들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하고 전 캔들의 종가가 볼린저 밴드 하단과 중단 사이에 위치하면 일단 롱 포지션 1차 조건이 완성됩니다. 즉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반전될 가능성이 높다고 1차 조건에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위에서 보는 빨간색 선 POC 라인입니다. 위에서 설명한 대로 POC 라인은 거래량이 가장 집중된 가격대라서 지지와 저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캔들의 종가가 POC 라인보다 위에 위치해야 됩니다. 그래야 POC 라인이 저항이 아닌 지지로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개발한 지표는 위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될 때만 롱 포지션 시그널이 발생합니다. 숏 포지션은 정반대의 조건이고요. 지표의 이름은 Control of Bollinger Band, 줄여서 콘볼 지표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트레이딩뷰 지표 검색에서는 찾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 매매법과 지표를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여러분의 트레이딩뷰 아이디만 알려주시면 제가 지표를 차트에 바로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미리 제가 세팅값 설정도 다 해놨기 때문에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되는데요. 해당 매매법과 지표를 받고 싶으시다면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 010-4203-6667로 포비트 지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지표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표 추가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레이딩뷰에 들어가서 지표 메뉴를 클릭하고 초대 전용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 보이는 지표들은 모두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들인데요. 만약 구독자님들이 저에게 지표 신청을 해주셨다면 여기에 제 지표가 정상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럼 지표를 클릭해서 차트에 추가해줍니다. 설정은 제가 다 세팅해 놨기 때문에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트레이딩뷰에만 미리 가입이 되어 있다면 초보자도 굉장히 쉽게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콘볼 지표로 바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리플 15분봉 레버리지 10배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롱 포지션 조건입니다. 전전 캔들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거나 터치하고 전 캔들의 종가가 볼린저 밴드 안쪽에 들어와야 되고요. 동시에 전 캔들의 종가가 빨간색 POC 라인 위쪽에 위치하면 자동으로 롱 시그널이 발생합니다. 이전 캔들이 마감하고 롱 시그널이 확정이 되면 그때 롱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이전 캔들 마감하고 롱 시그널 떴고요. 여기서 롱 포지션 진입합니다. 손절은 빨간색 POC 라인 아래쪽에 이전 저점으로 잡고요. 손절이 타이트한 만큼 익절 라인은 손절의 2배로 잡겠습니다. 3candle 만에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10배 기준 11.8% 수익입니다. 다음은 숏포지션 조건입니다. 전전 캔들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거나 터치하고 이전 캔들의 종가가 볼린저 밴드 안쪽에 들어와야 하고요. 동시에 이전 캔들의 종가가 빨간색 POC 라인의 아래쪽에 위치하면 자동으로 숏 시그널이 발생합니다. 이전 캔들이 마감하고 숏 시그널이 확정되면 숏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이전 캔들 마감 후 숏 시그널 확정됐고요. 여기서 숏 포지션 진입합니다. 손절은 빨간색 POC 라인 위쪽에 이전 고점으로 잡고 익절은 손절의 2배로 잡습니다.
4캔들만에 익절 라인 터치했고요. 레버리지 10배 기준 16.6% 수익입니다. 총 10번의 테스트를 해본 결과 7번 익절, 3번 손절했고요. 수익은 105%, 손실은 20%, 최종 순이익은 85%였습니다. 이제껏 테스트한 지표들 중에서 손익비가 1대2로 가장 좋았고요. 포지션 진입과 포지션 익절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짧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POC 라인의 지지가격대에서 포지션을 진입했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동안에 강하게 원하는 익절 라인까지 빨리 반등했다고 생각합니다. 성격 급한 저로서는 매매 시간이 짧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해당 지표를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 010-4203-6667로 포비트 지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지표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표 개발, 매매법 연구와는 별개로 코인 관련 봇도 개발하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는 바이낸스 상폐 종목을 실시간으로 감시해서 자동으로 숏포지션을 진입한 후 수익까지 내는 봇입니다. 실제로 크몽에서는 330만원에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알트코인 폭등 감시봇, 업비트 상장 감시봇, 트레이딩뷰 지표 자동매매 봇 등 구독자님들의 니즈에 맞춰서 다양한 봇들을 개발했고 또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구독자님들에게 무상으로 배포된 것들도 있고요. 유상으로 배포된 것들도 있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제가 개발한 봇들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한 제가 개발한 봇 말고 구독자님들만의 투자 아이디어를 프로그램으로 구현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댓글로 문의주세요. 무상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코인 시장은 남보다 한 발 빠른 정보와 아이디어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뻔한 매매가 아니라 남다른 매매 아이디어를 자신만의 봇으로 구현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포비트였습니다.